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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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산 아리랑 액티브 양산의 숨은 보물 바로 당신 당신일세.
양산TV.
양산시는 오는 3월 13일부터 5월 12일까지 2개월간 양산시 반려동물 지원센터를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산시 반려동물지원센터는 복합문화공간 반려동물 클러스터 조성의 거점이 되는 공간으로 농업기술센터 인근 3,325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1층, 지상 2층, 연면적 954제곱미터 규모로 지난해 10월 말 준공되었습니다. 시는 준공 이후 오랜 기간 장애 없는 환경 인증 등 모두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이용을 위해 이번 시범 운영의 시기와 내용 전반을 신중히 결정했으며 운영 중 문제점을 도출하고 개선 사항을 반영해 정식 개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며 입구에서 이용 신청서를 작성한 후 동물 크기에 따라 구분 운영되는 실내외 놀이터 및 목욕시설, 공용 공간인 산책로, 입양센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육 등 필요시 휴일에도 운영할 수 있으며 양산시 누리집을 통하여 별도로 공지할 예정입니다. 이용 대상은 동물 등록과 필수 예방접종을 완료한 3개월령 이상의 개의 소유자 및 예비 소유자입니다. 단, 동물보호법상 맹견 및 각강의 잡종, 질병이 있거나 발정 중인 개체, 공격성이 강한 개체 등은 안전을 위하여 출입이 금지됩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반려동물 지원센터 운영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조속한 정식 개관을 통해 동물보호 및 유기동물 입양, 동물 돌봄, 상담, 교육 등 건전한 반려문화 정착을 위한 중추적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 마음 속이 비고 아프지 않게 저 하늘로 나를 채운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